오늘도 출근합니다. 오늘은 딸기 농장으로 견학을 가서 이렇게 편하게 입었어요. 다녀오겠습니다. 가방도 맸습니다. 안녕. 우주야, 재밌어? 우리 지금 어디 가고 있지? 어디 가고 있어, 우리 지금? <laughs> 딸기 농장. <laughs> 귀여워. 얼른 가자. 너무 덥다. 얘들아, 딸기 많이 따 먹었어? 100개 먹었어? 진짜 맛있다. 은솔아, 이리 와봐. 여기 딸기 많아. 일로 와봐. 딸기 많아. 짜잔. 와, 진짜 맛있겠다, 너희들. 신나지, 밖에 나와서 먹으니까. 선생님 것도 있다. 짜잔. 맛있게 먹어. 맛있겠다. 많이 먹어야지. 딸기 농장 갔다 왔는데 하나도 안 힘들어? 어떻게 이렇게 잘. 아, <laughs> 힘들어? 되게 열심히 잘 놀고 있네. 안 힘들어?
아, 잘 만들었다, 토르망치. 잘한다. 아프겠는데? <laughs> 아플 것 같은데요?
얘 괴물인데 얘 괴물.
<laughs> 괴물이야? 우와! 짠! 오늘의 저녁입니다. 육개장을 끓였어요. 그리고 오늘 견학 가서 원장님께서 주신 채소랑 고기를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여보, 얼른 먹어봐.
육개장이네.
안녕. 오늘도 출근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었어요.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너무 배고파요. 짜잔. 컵누들을 먹겠습니다. 빵빵. 내 건 노래 안 나와.
빵빵. 여긴 벌레가.
안녕. 오늘도 출근합니다. 오늘은 숲 체험 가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입었어요. 고무줄 바지 입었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귀여워. <gasps> 너무 귀여워. 응, 조심해. <laughs> 귀여워. 지금 계절이 무슨 계절이게?
추운 계절이.
추워요?
바람 불어요.
바람 불어요? 오늘 날씨가 조금 춥지. 맞아.
당연하죠.
근데 지금 봄이야, 얘들아.
이거 추워서 어쩌지래. 더서 선생님.
오늘의 저녁.
오전에 가서 빼드릴게요.
엄마가 가게를 차렸습니다. 그래서 와서 밥 먹고 있어요.
아, 예, 아유, 안 매워.
여러분, 지금 10시가 넘었는데 갑자기 회가 먹고 싶어서 남편이 사다 줬어요. 전 임신하면 음식 사오라는 거 안 시킬 줄 알았는데 어쩌다 보니 시키게 되었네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남편이랑 나는 솔로 보면서 아이스크림 먹다가 잘 거예요. 이런 게 행복이지.
<laughs> 이 세상의 남편들 와이프한테 잘해주세요.
<laughs>
그래야 밥을 잘 얻어먹을 수 있어요.
네, 저희 남편 밥도 합니다. <laughs> 잘해요.
자, 우리 여보, 앙.
잘 먹겠습니다.